행정보건복지위원회 최태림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북 경상북도의회 행정보건복지위원회 박선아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의회 행정보건복지위원회 김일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복지건강국 황영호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의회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조영진 수석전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청소년 수련원 조경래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에 놓인 달 항아리를 기증해 주신 이재만 도예가님 참석하셨습니다. 또한 이 자리를 위해 빛내주시기 위해 사회복지과장이신 이도영 과장님께서는 현재 빗길을 뚫고 오고 계시고요. 그리고 전임 사무처장님이셨던 하성찬 처장님께서도 빗길 가운데 계속 오고 계십니다. 무사히 올 수 있도록 염원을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경북행복재단 창립 십이 주년 기념